비티엔입니다. 오늘은 제가 삼겹살 먹방을 찍을 건데요. 음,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아, 지금이 아침인데 아침으로 삼겹살을 먹을 거예요. 짜잔, 고기. 자, 한번 저 이거를 요 된장에다 찍어 먹어볼게요. 아우, 아우 아파. 너무 맛있어. 어, 제일 맛있어요. 아, 아까부터 계속 배고팠어요. 아우. 맛있어. 아! 죄송해요. 제가 말을 못했다. 매니저! 제가 매니저 발표를 오늘 하려고 이렇게 해봤어요. 이게 부매니저를 뽑을 건데 어떻게 뽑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매니저는 바로 네, 김예나고요. 네, 김예나. 네, 매니저가 됐습니다. 와. 네, 김예나 언니라는, 김예나 언니라고? 네, 그런 분. 저한테는 언니예요. 아. 삼겹살. 네, 그럼 지금 좀 이따 봐요. 자, 그러면 알려드릴게요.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삼겹살 몇 개인가요? 일단 보이시죠? 이 삼겹살. 이 삼겹살 보이시죠? 네. 제가 이 삼겹살을 한 그릇을 다 먹어치우고 올게요. 안녕. 어, 아직 못 먹었어요. <laughs> 먹을게요, 또.
누군가 내 머리를 비춰본 것처럼 다른 생각으로 널 지워 사랑이 무언지
아, 노래 좋다.
알 수 없는 나지만 습관처럼 네가 떠오른다면 그게 바로
내 사랑의 노래. 예, 여러분 그럼 이걸 다 먹을 동안 계속 있을 수는 없어서요. 그치? 예나였습니다. 안녕. 안녕.